그래서 먼 길을 찾아갈 수 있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철새들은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하면서 늘 길을 잃지 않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직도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내용이 인공적인 실험을 통해 몇 가지 이유가 있음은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햇빛의 방향을 변화시킬 수 있는 창과 거울이 설치된 특별한 새장에 철새를 넣는 것이었습니다. 실험 결과 철새들은 햇빛의 방향이 바뀌면 비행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즉 떠오르는 태양의 방향에서 단서를 찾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새들은 그들 몸속의 체내시계의 도움으로 이 방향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밤에 이동하는 경우를 실험하기 위하여 천체 투영실에 철새를 넣었습니다. 돔에 비친 별의 위치가 바뀌면 이에 따라 새들이 그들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구자기장과 관련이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먼 거리를 이동하는 철새들이 대개 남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지구자기를 감지하여 방향을 찾는 것이 아닐까 하고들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렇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비둘기는 집을 잘 찾기로 유명한 새라서 옛날부터 전서구라 하여 서신을 전달하는 데 사용되었지요. 이 비둘기의 머리에 작은 자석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뇌와 머리뼈 사이의 가로, 세로가 각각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인 조직 안에서 길다란 자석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자석을 나침반으로 삼아 먼 거리를 정확하게 찾아오지 않았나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새들이 늘 낮에만 이동하는 것은 아니고 밤에만 이동하는 것도 아니며 자석을 가지고 있는 새는 일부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여기에 더해 지구 자기장의 방향, 지구의 자전, 기압의 변화 등과 같은 많은 다른 요인들도 철새들이 비행 경로를 찾는 데 도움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이유로 철새들이 이동을 할 수 있는지는 계속 연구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